통풍의 감별이 필요한 질환으로는 봉와직염, 감염성 관절염, 가성통풍 등이 있습니다. 가성통풍은 주로 퇴행성 관절염으로 인한 관절 손상 부위에 염증이 달라붙는 것으로 손목, 무릎에 잘 생기고 엑스레이에서 연골석회화라는 것이 보이므로 통풍과 차이점을 가집니다. 퇴행성 관절염도 엄지발가락에 잘 발생하지만 발적, 열감 등은 동반하지 않습니다. 통풍이 오래되어 여러 관절의 침범이 일어나는 경우 류마티스 관절염과 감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급성 통풍 발작과 감염성 관절염이 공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한 환자 중에서 양쪽 무릎과 손목 통증으로 내원을 했는데 고열이 동반되어 있었고 염증 수치도 많이 증가되어 있었습니다. 부어있는 무릎 관절에서 활액을 뽑아 검사했더니 요산 결정도 보이면서 배양 검사에서도 세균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두 질환이 함께 동반될 경우 항생제 치료와 같은 감염성 관절염 치료와 염증을 가라앉히는 통풍 약물을 함께 사용하여 치료를 진행합니다. 통풍 환자는 대사증후군의 위험이 높습니다. 국내의 한 연구에 의하면 통풍 환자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대사증후군이 동반하며 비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상태를 포함합니다. 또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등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게 되고 신결석, 만성 콩팥병도 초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풍은 단순한 관절염이 아닌 전신 대사질환으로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통풍은 남성에서는 삼십에서 사십 대, 여성에서는 폐경 후 오십에서 육십 대에 많이 발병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심평원 자료에서 통풍 환자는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남성이 구십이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최근에는 서구화된 식습관과 비만 환자의 증가로 인해 이십 대 남성에서도 통풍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